절대 내가 엄청 졸렸는데 저 졸음이 다 깨버려.
계엄은 국가수호. 계엄은 국가수호.
내려가는 거예요? 내려가지 마.
그래가지고.
야, 참. 어제까지 여러분들 전광훈 목사님도 이렇게 집회하시고 얼마나 또 힘드시겠습니까만은 조나단 목사는 전광훈 목사님 발끝 하나만 건드리는 것들이 있으면 완전히 장사 지내버려. 무덤에 처박아버려. 여러분들도 까불면 큰일 나. 아, 참 얼마나 기분 좋은지. 하여튼 여러분들, 이야, 광주 때 사회 잘 보죠? 분위기가 확 달라졌어. 연사들도 꼬맹이 연사 오늘 끝내주대. 이야, 정말 하나님께서 모든 것은 다 이루어가고 계십니다. 오늘 유튜버들 끝내줬죠? 네. 홍철기 대표가 와야 뭐 이게 된다니까. 여러분들 무조건 홍철기 TV에 들어가서 구독하고 슈퍼챗도 팍팍 좀 쏴줘. 엉뚱한 데 들어가서 미친놈한테 가가지고 가서 가라 끽끽대고 앉았지 말고. 여러분들 보고 우상 숭배한다고 뭐 되겠습니까? 전광 목사님 무슨 돌 붙여요 우상 숭배게. 정신 똑바로 차려야지. 김일성입니까? 여러분들을 짓밟는 것들은 여러분들 가만히 계시죠. 조나단 목사가 다 해결할 테니까. 대신 제가 욕을 너무 많이 먹어. 욕을 많이 먹어서 저는 오래 살게 돼 있어요. 주의 이름으로 욕을 먹는 자는 복 받는다고 했거든. 자, 여러분 어쨌든 간에 홍철기 대표뿐만 아니라 또 여기 우동균 TV도 막 눌러주시고 지나가다가 용돈 있으면 팍팍 줘 그냥. 더 있잖아, 빠박이 빠박이 누구요? 박완석 있잖아. 왜 거기는 우리가 시청률이 중요한 말이야. 이상한 애들은 그냥 다 들어가 있는데 우리 하여튼간에 광화문에 나오시는 여러분 모든 유튜버들을 우리가 키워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조나단 방송은 아니고 다 너무 많이 나와서 좀 나눠줘야 되겠어. 자, 어쨌든 10시 방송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지키고 전광훈 목사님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만세 일어나요. 시작. 만세.
만세!
야, 아니 오늘 서울세도 안 가셨나? 어마어마하게 오셔서 끝도 안 보여, 끝도 안 보여. 자, 이렇게 여러분 새 나라에서 첫 국민대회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고 여러분들이 기뻐 춤추며 달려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양손 높이 들고 우리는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우리는 섬기고 있습니다. 다 결국은 마지막에 가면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어요. 미리 찾는 거예요, 우리가.
아멘.
자, 우리 하나님을 한번 고백하겠습니다. 양손 높이 들고. 또 미국에서 이걸 보고 있어요. 지금 트럼프 대통령이 열받아가지고 이재명을 잡아 고꾸라뜨리러 온다는 거예요, 이제. 이 예배가 성공해야 돼. 그래서 이재명이가 중국하고 이제 한 몸이라고 했으니까 끝났어, 끝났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당장 쫓을 만한 거야. 하여튼간에 중국에 가서 오지도 말든지 해야지. 자, 우리가 승리해야 돼요. 이재명이가 중국 간 사이에 우리가 대한민국 다 점령하고 있어야 돼요. 그러려면 하나님을 고백해야 돼요. 시작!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니 그 외에
싸움. 우리 주 예수.
이는 성령으로 동정이요
벌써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고 거기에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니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